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저 오늘 여러분의 구독자분이 요청해 주셨던 머메이드 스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머메이드 스커트 하면 일단 인어 치마니까 허벅지까지는 약간 좀 타이트하게 붙고 그 밑에 이제 프릴이 촥 퍼지는 그런 스타일의 치마를 얘기하는데요. 요즘 많이들 입고 다니시더라고요. 제가 사용하는 원단은 울인데요. 두께가 있는 그런 울을 사용했어요. 울은 정말 따뜻하고 약간 포근포근하고 느낌 좋고 다 좋은데 약간 재단하거나 이럴 때 잔털들이 좀 많이 날려서 재채기 한 3000번 한 것 같아요. 코가 막 계속 간지러워가지고. 가지고 있는 펜슬 스커트를 이용해서 만듭니다. 지퍼 달 곳을 정하고 그 부분은 시접을 여유 있게 두도록 합니다. 얼마 전에 제가 펜슬 스커트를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. 그 펜슬 스커트 패턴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했거든요. 혹시 그 펜슬 스커트 패턴 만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서 그 영상을 먼저 보시면 아, 패턴을 이렇게 만드는구나 확인하시고 그 똑같이 만든 패턴으로 이 스커트를 만들면 됩니다. 이 머메이드 스커트를 만들 때 딱 두 가지를 신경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윗부분은 펜슬 스커트처럼 만든다. 또 아랫부분의 프릴은 프릴이 어느 정도 들어갈 건지를 결정한다. 프릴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스커트 밑단의 둘레 길이를 측정하고요. 그 선에서 원하는 길이만큼 똑같이 내려가도록 그려줍니다. 저는 30cm 길이로 하였습니다. 프릴과 스커트의 겉이 서로 닿도록 재봉합니다. 그리고 치마의 옆선은 각각 지그재그로 처리해 놓습니다.
그 프릴을 달 때도 스커트가 그냥 동그랗게 똑같은 길이로 잘라줘도 됐지만 저는 앞부분은 약간 둥글게 올라가고 뒷부분은 약간 둥글게 내려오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 봤거든요. 그러면 뒤에가 더 이렇게 길어지면서 약간 진짜 이렇게 인어의 그 지느러미 같은 그런 느낌?
치마 두 장을 함께 재봉하는데요. 이때 지퍼 달 자리를 남겨둡니다. 지퍼를 달 시접 부분에 접착 심지를 붙여서 준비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콘실 지퍼를 달아줍니다. 아무래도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퍼보다는 콘실 지퍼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제가 펜슬 스커트 만들 때는 허리단을 만들지 않았는데요. 요번에는 허리단을 만들어줬어요. 허리단 같은 경우에는 그 허리 둘레의 길이에다가 약 3cm 정도 더해서 이렇게 후크를 채울 수 있는, 또 내지는 이렇게 단추를 달 수 있는 여유분을 두도록 했습니다.
허리단에는 실크 심지를 붙여서 늘어나지 않도록 합니다. 그리고 반을 접어서 양 끝을 재봉하는데요. 이때 끝까지 재봉하지 않고 시접 부분 약 1cm가량을 남겨둡니다. 그리고 뒤집어서 한쪽의 시접을 안으로 접어서 다림질 해 놓으면 작업이 훨씬 더 편할 수 있어요. 허리단은 먼저 치마의 안쪽에 재봉하고요. 겉으로 뒤집어서 마무리할 때는 허리단 전체의 사각형을 재봉하도록 합니다. 그렇게 하면 허리단이 더 반듯하고 힘이 생깁니다.
약간 밑에를 나는 진짜 머메이드처럼 약간 더 타이트하게 해주겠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원단 자체를 약간 이렇게 찍찍 잘 늘어나는 스트레치가 되는 그런 원단을 사용하시면 밑에 부분이 더 쫓비릿하게 들어가도 활동하는데 불편이 없겠죠.
밑단은 두 번 접어서 재봉하였습니다. 그렇게 완성이 되었나 했는데요.
제가 만든 그 프릴은 약간 거기에 맞춰서 딱 만들었기 때문에 프릴 자체가 굉장히 얌전하게 딱 들어간 거예요. 별로 퍼지지 않는. 그래서 그 스커트를 일단 입어봤더니 너무나 얌전한 거예요. 약간 저는 더 많은 프릴을 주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과감하게 그것을 뜯어내고 다시 프릴을 만들었는데요. 그 프릴을 만들 때는 그 프릴 자체가 주름을 이렇게 잡아서 프릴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 윗부분의 길이를 재고 그 길이랑 똑같은 말하자면 원을 그려주는 건데요.
그 앞면하고 뒷면 두 면이 있기 때문에 내 원의 둘레의 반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반원을 그려주는 거죠. 그 반원의 길이를 똑같이 해서 그린 다음에 거기서부터 몇 센치 정도, 한 30cm, 30cm, 프릴이 30cm다 하면 30cm가 정확히.
이렇게밖에 설명 못하나 이거? 너무 어렵게 설명하는 것 같은데.
Let me try again.
360도 치마를 만들듯이 이 프릴을 넣어줬어요.
그러니까 스커트 밑단의 둘레 길이를 측정해서 그 원을 그려주고요. 원하는 프릴 길이만큼 더 큰 원을 하나 더 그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잘라내면 원반 모양이 됩니다. 저는 원단이 모자라서 반원을 두 개 연결해서 사용하였습니다.
그 원반을 앞에다 갖다 붙이면 치마와 맞닿는 부분에는 주름이 생기지 않고 그 밑으로 퍼지면서 동그랬던 원이 이렇게 좁혀지니까 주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.
그리고 또 저는 앞쪽 프릴과 뒤쪽 프릴의 길이를 조금 다르게 해봤는데요. 이 경우엔 안쪽에 있는 원을 옮겨주면 됩니다.
아까의 프릴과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
이제 겨울이 다가와서 정말 원단이 조금씩 더 두툼해지고 울이나 이렇게 먼지가 좀 많이 나는 원단을 사용하게 될 텐데, 자꾸 코가 간지러워서 큰일 났습니다. 하지만 이겨내고 열심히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이렇게 머메이드 스커트 만들어 보았는데요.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제 채널 구독해주시면 제가 매주 화요일, 목요일마다 새로운 영상 가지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